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바나나를 이용해서 맛있는 초코 브라우니 만들어 볼게요. 잘 익은 바나나 네 개를 죽처럼 잘 으깨놨습니다. 갈아둔 오트밀가루, 오트밀가루 한 네 스푼하고 어, 블록 시리얼 두 개 정도를 같이 넣어서 갈았어요. 섞을게요. 중요한 무가당 카카오 가루, 코코아 가루죠? 다섯 개 넣을게요. 바닐라 오일 살짝 넣고요. 원당 설탕 두 개 넣을게요. 소금 반 티스푼 넣었습니다. 카카오 가루 두 스푼 더 추가했고요. 마지막으로 검은콩 미숫가루 두 스푼만 넣을게요. 요거트 하나 넣어줄 거고요. 마지막으로 달걀 두 개하고 올리브 오일 두 스푼 넣을게요. 기름으로 살짝 코팅한 팬에 반죽을 팬닝하도록 할게요. 위에 땅콩잼하고 어, 다크 초콜릿 몇 개 얹어서 팬닝 완성했습니다. 오븐에 넣도록 할게요. 백팔십오 도 삼십 분입니다. 브라우니, 초코 바나나 브라우니 완성이 됐습니다. 잘 식혀준 다음에 좀 꾸덕꾸덕하게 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